아싸, 이번엔 스파이크 도시락 듣기 한 마리 있네.
오케이, 내가 들게.
그 말 취소해라.
오케이 오케이.
그 말 취소해라.
<laughs> 뭐가요?
그 말 취소해라.
혹시 성함이 스파이크 도시락?
<laughs>
성이 스파이크고 이름이 도시락.
아, 죄송합니다. 성이 쓰고요.
그쵸.
나머지가 이제 파이크 도시락입니다.
아, 파이크
스파이크 도시락. 스파이크
예, 이름이
도시락.
도시락.
파이크 도시락이에요. 이름이 파이크 도시락.
파이크 도시락님.
어허.
예, 맞습니다.
스파이크 도시락.
예, 제가 파이크 도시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파이크 도시락 씨도 있네.
반갑고 스파이크 도시락.
닉네임 바꿔라. 칼날 같은 갱각에서 스파이크 도시락.
내가 볼 때 그래도 될 것 같긴 해.
확실하냐, 씨발.
울베라운드.
핑 죽어있긴 한, 아, 살아있는데?
아니야, 믿지 마. 그냥 사이트 시켜. 그래도 이기는데 어차피. 씨발.
난 마리오인데?
근데 킬 먹고 싶잖아. 킬 먹고 싶잖아. 어떻게 참을 건데? 목마른 놈이 우물 파는 거야. 여기 있네.
믿을걸.
아싸.
믿을걸.
유해진.
믿을걸. 믿을걸.
<laughs>
오 씨발 깜짝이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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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뭐야?
이거 그냥 돌리면 안 됨?
다시 나갔나? 그럼 일단 공포를 먹어.
지금 먹어야지. 돌려야 될까 굳이?
안 돌려도 돼?
그러니까 한 명 남았는데?
굳이 돌려야 할까?
기다려, 가려줄게. 가렸어. 이제 레이나만 몰라. 레이나만.
아, 레이나 이 새끼. 레이나 메인 뭐니? 오케이, CT고.
레이나 저기 있어.
박치기! 박치기!
아, 몇 개 쳤네?
오!
짤.
피 100이어도 한 대 때리면 어신가 보다.
와, 씨발, 성우 이 새끼 근데 한 번도 안 뒤졌어?
응.
이 새끼 확실하냐, baiting.
난 무병장수잖아. 무병장수.
그러니까 김성현 확신하다는.
와, 방훈이는 그냥 씨발 뒤졌다, 이 새끼는.
오호. 아오니 큰일 났다 너. 방훈아 너.
방훈이한테 출격한 서로 가는 중.
불가침 줘야겠다 이거.
아니 KJ 전현이 나 죽였어.
어떻게 죽였는데?
씨발 헤븐 안 봐가지고 저 새끼가.
아하. 모르는 사람과 할 때 1규칙 절대 믿지 말 것을 지키지 않았구나 너.
그러니까.
절대 내 등 뒤를 믿.
잊지 말.
내 수칙이거든.
니은
발로란트 1수칙. 모르는 사람 괄호치고 성빈이 포함. 할 때는 절대 믿지 말 것.
맞긴 해.
<laughs> 아니, 왜 성빈이 포함이야?
너가 해봐.
이 원칙. 위성빈의 말은 구라가 8할이니 믿지 말 것.
그냥 말하는 거 반대로 이해하면 될 거야.
3할 1, 2 원칙을 반드시 준수할 것.
롯데다 스파이크 떨궜다, 씨발. 나 스파이크였지.
What?
아, 뭐야? 제트야, 그냥, 아니, 제트랜다. 그냥 좀 해라, 킬조이야.
오.
해줬는데?
잘하는데?
들리나봐.
잘했는데?
어. 맞다, 뭐 했다.
오, 씨발! 어이구야, 그거 당했네? 기다려, 미드 뚫어야 되니까.
넌 못 지나간다.
어이구야, 못 뚫겠네.
미드에 있.
오!
반응 씨발.
뭐야 이건?
30초 남았습니다.
너 보여인다 봐.
<laughs>
성호야 살 좀 빼지 그랬냐? 너 살쪘구나 요즘.
뭐지 씨발?
아, 이 새끼 다 왔는데.
아니
기분 개더럽겠다.
씨발.
에이스 클러치 각 존나 낭낭했는데 아쉽냐?
씨발.
좆됐다. 돈 없다.
난 있다.
몰라 짜까 박치기.
난 돈 있다. 기분 좋다.
이발. 기분도 꿀꿀한데 오멘한테 충격한 사람방 매겨야겠다.
안 되겠다. 피해 망상으로 한번 우리 어떤 악몽을 꾸고 있는지 소바가 볼까요?
그건 페이드인데요?
아 그냥 말 뭐 이러냐?
넌 뭐야?
이제 아니.
씨발 2킬치인데 3어시 아이소 씨발년아. 니 때문에 지는 거잖아 지금.
<laughs> 미안.
좆됐다. 미래가 보였다. 나는. 나 14,000개의 미래를 봤어.
14,000개 다 진 건 아니잖아요.
14,000개의 미래 중에 그 어떤 것도 광훈이가 두 자릿수 킬을 달성하는 건 없었어.
<laughs>
14,000개 중에 하나가 없었다고?
지리네.
수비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뭐야 이거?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서른발, 서른발.
아, 아깝다.
아, 나 심장마비, 심장마비.
이건 어때?
그래도 저거는 너무 싸가지 없다 저 레이나.
개이득이잖아 이거.
What?
죽었잖아.
내 로봇들은 믿어도 돼.
좆됐다. 우리 막는 법을 까먹어버렸어.
끝났던 거야.
맞아. 매 라운드 2kill 중, 나 매 라운드 지금 2kill 중인데.
괜찮아, 괜찮아. 이번 라운드는 우리가 유리해.
쓰는 게 예의야. 스킬을 쓰는 게 예의.
성현아 한 번만 더.
아, 내 14,000개의 미래를 봐도 네가 20, 10kill 이상 하는 미래는 없었다니까? 광훈아?
진짜 오딘이 마신이 해주면?
여기야. 여기야.
그래도 안 돼.
여기야. 앞쪽을 정찰한다.
미드에서 먹기가 좀 뛰시는데. 오 씨.
잔인하냐?
그리고 잠시 후.
성현아 리콘.
아,
야 이번 17라운드부터 3번 얘기했다. 3번.
내 리콘을 왜 자꾸 엄한 새끼가 빨아먹는 거야.
여기야.
이거 제트한테 줘야 되는데.
여기야. 시야 확보 중.
아 씨발 왜 왼쪽에서 나와 저 새끼. 미드 둘.
초비상사태 발생.
아, 진돗개, 진돗개.
진돗개 3호 발령.
할 수 있어, 너.
이거 B 같다.
야, 이 개씨발. 완전자 넷.
그거
부담스러운 숫자다. 하지만 나 김성연.
눈알이 10개지.
그 눈알 먹물 하나씩 뽑는단 마인드.
브랄도 10개.
하나 뽑았고. 머리 맞았잖아.
깠는데?
아프지 마.
아프잖아. 성현이 아프잖아.
그러게 목을 쳤어야지. 머리를 치지 말고. 내 이미 술 존나 나는데?
뭐? 킬조이가 구라쳤어 얘들아. 성현이 구라쳤다.
아직까지 나는 수습 가능한 구라긴 해. 나는 수습 가능한 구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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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는 아직까지 수습 가능한 구라야. 난 아직 수습이 가능한 구라긴 해.
성현이 지금
스파이크 설치.
아, 140이네. 아, 저기 안 죽네. 그냥 더 긁을 걸.
상대가 벽 쓰네.
적군이 한 명 남았.
아, 뺐어 뺐어. 나이스.
두둥 두두두두두둥.
저들에게 겨울이 닥쳤다.
뭐야, 준성이 이거 필요 없나봐.
멋있잖아.
묻어버리자고.
나 쓸게.
잘 쓸게.
써.
<laughs>
돈이 필요해.
쿨하냐?
고마워.
무섭냐?
뭐가 왜 아니 쓰라니까 씨발
쿨하냐?
애가 좀 무섭냐, 씨발.
뭐.
어?
나한테 오퍼 싸움 하지 마라 족밥들아.
물딱.
승리.
성윤이의 14,000가지 미래가 실현이 됐네.
나 말했잖아. 14,000가지 미래 중에 광원이가 그 두 자릿수 킬을 올리는 미래는 없었다니까?
그러니까 아이소 족바 같구나 이번 판은.
그치만 재밌었어.
아이소 재밌었나요?